<웃음> <웃음> 벌써 만들어 수잔후미전업 가는 아플까지는 있는 거 보. 기가 맥히니 이렇게 살아나는 자 이제 영도 빨리 내리겠습니다. 0도 내리면 0도 내렸으면 0도 내렸으면 도 내렸으면 0도 내렸으면 0도 내렸으면 0도 내렸으면 0도 내렸 내렸으면 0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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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빨리 빨리빨리 대려온전 빨리 우리 불러와봐 빨리빨리 대려온전 한국의 동사이 빨리빨리 아니 이게 내렸어. 이게 몇개안된 거지? 금방 내려아요 저는 <laughs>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